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이아블럭의 이엔, 이엔드입니다.
뭐야?
가자.
자, 스킨을 제가 바꿨거든요. 자, 이게 다친 스티브인데 지금 <laughs> 갈비뼈가 다 보이고 눈알이 아주 그냥
나도 해주라.
음, 뭐야, 벌써 떠드냐?
흐이. 그냥 방송 찍고 있는데요. 아유, 아무튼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뭐하냐? 어, 바보 같아.
아, 방송 찍고 있다고요.
방송을 뭘 예쁘게 봐주세요.
아이,
안녕하세요.
아, 바보.
아, 재영아 왜 그런 거 해?
아니 이거를 이거를 알려야죠. 서운타.
엄마, 아빠, 테니스 대회 열렸대.
음, 이거
아빠 하고 있어? 이거, 이거, 이거.
자, 그러면은 일단은 제가
<laughs>
어, 아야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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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 빠밤 빠밤 빰 빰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빰 뿜 빰빰 뿜 빰빰 빠라밤 뿜 빰빰.
친하자.
응. 뭐를 안 해? 그니까지 살이 찌져 살이. 응? 응.
맞아.
<laughs> 상호죠.
아, 웃는 거 봐.